지금 상승 초입에 보시면 카카오뱅크가 보이죠? 카카오뱅크. 이 큰 종목이 상승 초입에 보인다. 카카오뱅크. 아, 이거 바로 들어가세요, 이거. 이거는 밀려도 물타기 한번 하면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바로 들어가시고, 카카오뱅크 지금 확인가 얼마인가요? 29,900원. 바로 들어가세요, 바로. 밑에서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디서 기다리시면 되겠냐? 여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28,800원. 28,800원. 그래서 한번 기다려 보시고요. 자, 그럼 1차 목표가 바로 잡아볼까요? 빠르게 1차 목표가는 여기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은데 39,300원. 39,300원. 오늘 상한가를 넘어가는 가격이긴 한데 지금 추세를 봐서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잠시만 이거 좀 보내드리고. 밀렸네. 지금 뭐 바로 들어가셨어도 1차 매수가보다는 아래에서 들어가시게 되겠네요. 자, 봅시다. 빠르게 봅시다. 빠르게. 와, 유통주식 수가 어마어마하게 많네. 3억 3,616만. 아, 진짜 많다. 아이고. 자, 다시 오늘 뉴스가 뭐가 나왔나 봅시다. 개별 뉴스는 없네요. 그죠? 딱히 없고. 근데 은행 주식들이 이게 오르는 게 쉽지는 않은데. 자, 한번 봅시다. 아, 진짜 많이 밀렸다. 최고가 94,400원 찍고 지금 29,500원 선에서 머무르고 있죠. 와, 1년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지금 1년간을 박스권에서 머무르고 있다. 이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탈하고 복귀, 이탈하고 복귀, 그리고 여기 이탈하고 복귀. 여기는 이제 박스권 시작이니까 이제 이거는 박스라고 보기 어렵고, 이런 부분, 쭉 있죠. 근데 이번에도 이제 박스권 상단이고 이번에도 밀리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전과 조금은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뭘 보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느냐, 지금 여기 있죠. 여기서 지금 보시면 이 황금선을 한번 뚫고 밀렸죠. 황금선을 뚫고 그 다음에 2.8% 더 올랐구나. 2.8% 더 오르고 밀렸는데 아까 여기였죠. 이만큼이 1년간 지속된 박스권이다. 근데 여기서 이제 밀리다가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와줬죠. 이런 자리 포착해서 잘 들어가는 것도 진짜 대단한 용기이고 실력이죠. 근데 무섭죠. 이 앞에서도 계속 떨어지는데 이거를 아무튼 뭐 여기서 이 앞에와 다른 게 무엇이냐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지금 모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누군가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누군가가 물량을 이제 확보를 하고 있다. 와, 이건 진짜 많이 터졌다. 1억 2,500만 주. 1억 3천만 주. 변동폭이 없는데 1억 3천만 주가 터졌어요. 자, 지금 이 횡보가 이제 끝나가는 느낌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끝나가고 있다. 끝나가고 있다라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끝나가고 있다. 이 횡보가 끝나가고 있다라고 보는 느낌 중에 하나는 이 앞에서 가장 최근에 있죠. 이 최근에 여기서 밀리질 않고 다시 올라갔죠. 이게 이제 그 박스권 횡보가 계속된다고 하면은 여기서 밀렸다가 그 다음 다시 올라가거나 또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거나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지금 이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쉬지 않고 쭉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죠? 누군가가 이제 모으고 있다는 소리고, 그 다음에 이제 밀리는 과정에 있어서 밀린 결과를 놓고 보자면 이 녹색선 있죠. 녹색선. 녹색선이 장기 이동 평균선인데 이것을 이제 지지 삼아 다시 올라와 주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죠. 그게 이제 뭐가 다르냐? 여기서 바로 밀릴 것으로 보여진다라면은 이런 흐름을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이 지지선을 이게 잘 안 보이네. 이 정도. 밀리다가 이 지지선에서 살짝 올라와 주죠. 그죠? 여기 보시면 단봉으로 한 두 개 정도가 올라오죠. 그 다음에 두 개 정도 올라왔다가 그 다음에 다시 하락이 나오죠. 하락이 나오는데 그러질 않고 지금 이 황금선을 여기서 한번 뚫어 올렸고 여기서 한번 더 뚫어 올리고 있는 오늘 황금선을 한번 더 뚫어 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한 번 더 있구나. 30,800원 찍은 날. 잠시만 더 확대를 해볼까요? 아, 오늘이구나. 30,800원 찍은 게. 30,800원 찍은 게 오늘이네요. 그리고 지금 황금선은 잘 지켜주고 있죠. 아직까지는. 지금 1년 동안 이제 이걸 끌었는데, 자, 다시. 이게 시가총액이 적지 않죠, 결코. 14조. 이렇게 밀려갖고 이런 시가총액이 10조로 넘어가면 이거는 추세를 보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이런 거는. 여기 앞에서는 추세가 뭐였어요? 하락이죠. 하락 계속 기다리시다가 여기까지는 기다리셨어야 돼요. 이게 횡보하는 것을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밀렸을 때 여기 상당히 무섭죠. 더 떨어질 것 같고. 이 자리에서 한번 들어갔다가 밀리면 밑에서 한번 더 물타기를 하겠다라는 각오로 진입을 하시면은 여기서 이제 진입을 하시는 거고, 보통은 이런 자리도 들어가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떻게? 반등 나와서 이 횡보하는 구간, 이 횡보 박스 구간에 다시 진입을 했을 때 그때 이제 매수를 하셔야죠. <clears throat> 그럼 오늘은 뭐냐, 이제부터 이제 흐름이 상승으로 이제 전환을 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재료는 뭐 없었고, 검색을 통해서 오늘 이제 뉴스는 뭐 딱히 없었는데, 놓친 이야기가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카카오뱅크. 이거 뭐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아담대 아파트 담보대출인가? 아파트 담보대출 상품을 온라인 원스톱 대환대출 인프라를 통해 제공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이거는 글쎄요. 대환대출이면은 단기적으로는 사람들이 단기적으로는 수익이 그렇게 크진 않죠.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카카오뱅크 앞으로 담보대출이 없는 사람들이 카카오뱅크로 몰린다라면은, 갈아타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카카오뱅크에서는 이제 수익이 크진 않지만 지금 현재는 0이죠. 0. 0에서 지금 뭐 3% 이야기 나오니까 최저 3% 그 이상 되겠죠. 이만큼의 수익이 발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괜찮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글쎄요. 한번 봅시다. 담보대출 이거가 좀 큰가? 최다 그 이야기는. 대환대출 실시. 첫날 한도 소진 등으로 이제 크게 흥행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뉴스 공시 뭐 딱히 없죠. 그거 말고는. 자, 그 다음 종목 분석 들어가서 한국투자증권, 국민연금, 자사주, 카카오, 대주주 지분율, 보통.
주의사항으로는 이 금융권, 그러니까 은행권 같은 경우는 변동폭이 다이나믹하지 않다. 일반적으로. 그런데 오늘 이제 10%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상당히 놀랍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매출액 1조 6,058억, 영업이익이 3,532억. 아, 진짜 돈이 돈을 버네요. 돈이 돈을 벌어. 자, 영업이익률 21%, 21.99%. 상당히 높네. 양호. 자, 다시 한번 보시면 변동폭이 다이나믹하지가 않습니다. 뭐가? 은행 주식들이. 은행주가 변동폭이 다이나믹하지 않은데 오늘 뭐 10% 가까이 오르고 뭐 10% 넘었다가 밀렸죠, 지금. 이러면 우리는 이제 상승 흐름으로, 상승 추세로 이제 전환을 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카카오뱅크가 지금 민생안전이었죠. 지금 1단계가 민생안전, 민생, 그러니까 일반인들, 월급쟁이들 위한 상품 출시. 그럼 그 다음은 뭐가 되느냐? 중소기업이 되겠죠. 중소기업 대출 상품 출시. 이걸로 이어지게 될 겁니다. 이걸로 이어지게 되면은 카카오뱅크는 이제 돈을 많이 벌게 될 것으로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현재도 시가총액이 14조예요. 많이 올라와서 지금 매출액이 1조인데 시가총액이 14조예요. 14조. 어마어마하게 많다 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주주들을 위한 정책으로는 이제 주식 소각 이슈를 기대해 볼 만하다. 이거는 지금 뉴스에 나온 건 없죠. 뉴스에 나온 건 없는데 지금 유통주식 수가 너무 많아요. 3억. 3억 주.
이 영업이익 있죠. 이거를 계속 이제 주식 소각을 위해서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영업이익을 뭐 주주 환원도 좋고, 주식 소각 자체가 주주 환원이죠. 잠시만요. 자, 다시 이야기를 이어나가서 주식 소각 이슈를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카카오가 지금 이미지가 상당히 안 좋죠. 어떻게 안 좋냐? 이제 골목 상권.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중에 하나가 골목 상권 침투죠. 막말로 네이버 같은 경우 외국으로 진출을 하려고 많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뭐 일본에 진출해 있는 라인이 있을 거고요. 라인 메신저 같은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막 전 세계로 뻗어나가려고 하고 있죠. 지금 일본에서는 이제 많이 올라와 있고, 이제 동남아, 중동 뭐 이런 쪽도 막 진출을 할 건데, 메신저 같은 경우는 이제 메신저 경우에는 이제 경쟁자들이 많으니까 뭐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도 이제 네이버가 갖고 있는 현금으로 이제 홍보 많이 하고 이제 인프라 많이 구축하고 하면 될 거고, 그리고 이제 웹툰이 또 있죠. 웹툰. 네이버 웹툰으로 지금 동남아에서도 인기가 많고요. 그리고 중화권, 그리고 일본에서도 이제 뭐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데, 카카오 같은 경우는 카카오 택시 우리나라 한정이죠. 물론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카카오뱅크도 우리나라 한정이고, 카카오뱅크가 이제 외국으로 진출한다면 모를까, 아직은 뭐 그럴 기미가 전혀 보이질 않고 있죠. 그것도 뭐가 있나. 아무튼 카카오가 지금 이미지가 상당히 안 좋아요. 우리나라에서 돈을 벌고 외국에서 돈을 벌어서 우리나라에서 사용을 하면은 참으로 이제 좋을 텐데 그러질 않고 있죠. 이제 외국으로 이제 나가려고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지는 않고 있어요. 지금 안정적으로, 상당히 안정적으로 이제 하고 싶어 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싶어 하는 그런 모습만 보여주고 있지. 아무튼 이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국정감사에서도 이제 많이 욕을 먹었었죠. 언제지? 재작년인가? 그때도 이제 골목 상권을 대기업 카카오가 이제 침투를 하고 뭐 뺏어간다. 뭐 그래서 없어진 것 중에 하나가 그거죠. 카카오 그 뭐야, 미용실 뭐 그거 없어지고, 카카오 택시도 수수료가 너무 비싸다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불만이 많은 상황이고, 아무튼 뭐 그러다 보니까 카카오가 전사적으로, 그러니까 전 그룹사, 전 계열사가 이제 이거를 주식 소각 이슈를 우리나라에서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주가 부양 정책으로 한 번은 들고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모르죠. 또 어떤 찌라시가 또 돌게 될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단 이 박스권, 1년짜리 박스권, 1년짜리 박스권이죠. 1년짜리 박스권 보시면 거래량이 없어요. 없는데도 이걸 계속 유지를 해줬다라는 것에 괜찮다라는 매수 의견을 드리고요. 물론 지금 시가총액이 너무 높아서 살짝 불안하긴 한데, 들고 있는 사람이 팔지를 않으면 주가는 이제 올라가겠죠. 제발 부디 들고 있는 사람이 팔지 않길 바라며 2차 목표가를 잡아보자면 2차 목표가는 여기까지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47,100원. 47,100원으로 잡아드린 이유는 지금 많이 밀렸죠. 이렇게 오르다가 47,100원 요 부근이죠. 요 부근에서 한 번 더 눌렸다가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이제 눌렸다가 올라갈 때, 이 눌렸다가 올라갈 때 이때 누가 들어오느냐, 매수 주체가 누가 들어오냐가 상당히 중요한데, 여기서 일반 투자자들, 개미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좀 밀릴 수가 있습니다. 더 밀릴 수가 있고요. 아무튼 카카오뱅크가 이제 다시 상승 추세로 상승하려는 흐름으로 추세를 바꾼 것으로 확인이 되어지는 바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세력 평단까지 이건 없습니다. 지금 세력 없어요. 없음. 너무 무겁고 너무 무거움. 세력이 진입조차 안 했어요 지금. 도대체 누가 다 들고 있는지 모르겠네 이걸. 3억주. 와, 3억주. 지금 유통되는 것만 9천억 가까이 되죠. 아무튼 뭐. 자, 그럼 물타기는 어디서 하느냐? 많이 올라왔네. 물타기는 여기서 한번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박스 하단이죠. 23,400원. 23,400원. 그래서 물타기를 한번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뱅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